아, 일단 이빨 교정 빼면 무조건 레몬 아니라 이제 바로 콜라로 갈아탄다.
이빨이 귀 이빨이에요?
살인. 이빨. <laughs>
<laughs> 이빨이 저 이빨이야?
어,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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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만들었지. 머윙이 이 와중에 새 영상 올리셨네.
메가님?
그래?
네. 메가님?
읊어봐.
메가님, 제발 대답 안 하시면
읊어봐.
이거 틀어주세요. 빨리. 빨리.
차라리, 이가 타카기양,
현기증 나기 전에 빨리! 메가님? 빨리. 아.
등가야. 차라리 그냥 타카기 양을 불러서, 어? 너랑 사겨. 보고만 있지 말고 네가 고백을 해.
맞아. 아니, 있다고 취소. 딱 내가 고백하러 가면 딱 이런 식으로. 턱, 턱, 턱.
돌피카나.
텅. 너 나랑 사귈래, 뒤질래? 이런 식으로 하면 바로 넘어오지 않을까요?
중학교 때는 친구가 옆에서 하도 단간론파라는 애니를 보래요.
네.
근데 내가 그거 보고 나 애니 잘 안 본다. 제가 정말 중학교 2학년 때까지 애니를 안 봤거든요, 그냥.
네.
결국에는 고1 때 봤어요.
맞네요.
네?
와.
고1 때 봤는데 재밌는 거야, 이게. 어? 재밌네? 하고 봤는데 차영신을 봤다. 어? 차영신이 너무 멋있는 거야. 그래서 내가 이거를 아 멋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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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다.
그게 뭐 있어요?
<laughs> 아니 멋있다 이게 아니고,
오, 사이코네?
아니 멋있는 게 아니고 이게 좀 너무 이거 있잖아.
사이코예요?
오 대박이다 하는 거 있잖아. 막 오, 잘 만들었다 이런 거 있잖아.
응.
그래서 이거를 최근에는 만들어 보려고 로등가 캐릭터 만들었어요. 네.
왜 하필 로든가죠?
도쿄걸 오프닝? 도쿄걸 오프닝을 등가가 제일 잘 부르지, 그치?
혹시 이때요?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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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 아파. 그만해. 저 미친놈. 어우!
개잘 불렀.
어디야? 어디가? 어디가?
나가는 척 하는 거야, 저거.
양살지 개새끼 죽여버릴 거야.
너 진주 나갔어?
진짜 나왔다.
야, 걔한테 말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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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로.
좋은 생각이에요.
에, 등간이 구독 취소한대, 사람들이.
방문 꼭 잘 잠그라고. 어?
사람들이 등간이 구독 취소한대.
다시 올라갈게. 아! 야! 엄청 빠르게 가고 있어, 지금. 우사인 볼트처럼. 왜 우리 집이 5층이지?
<laughs>